됐어요.
왜 이렇게 맛있는 못 먹게.
아, 무서워.
응, 또, 또 와서 해주셔야지, 어디 가요?
세발낙지가 이게
불쌍하잖아.
시큰 먹을 거 불쌍하지. 옛날에.
나도, 나도 최근에 이렇게 먹어본 적 없는데 오늘은 또 우리 본부장님이 또 광고를 하시니까 뭐 안 먹을 수가 없네.
이게 연하네요, 아주.
음, 열무 맛있다.
이 집 음식 괜찮아요. 맛있어요.
다 맛있어.
음.
그래서 며칠 다녀오신 거예요?
일 박 이 일 갔다 왔다니까. 힘들었어. 갔다 와서 다음날 새벽에 방송하고 고생했어.
아, 다녀오셨다고요? 음.
이거 한번 가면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? 산에
산을 이번에 산을 못 갔지. 행사하고 다음날 삼일포 갔다 왔지. 삼일포 갔는데 이, 이 잡는 걸 전에 해봤는데 뭐 뭐였어? 아주머니! 이, 이 집 이것도 맛있지?
여린 여린데?
음.